페이드 샷이 좋다, 페이드 샷이 나오게끔 연습을 하라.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늘 아웃 어택, 즉 원으로 잘 다니면서 페이드 치게끔 하면은 정말 좋거든요. 최고의 구질입니다. 보다 디테일한 레슨을 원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제가 장갑을 꼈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준에 맞게끔 제가 고급 인포메이션을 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페이드 볼로 두 개를 칠 건데 페이드 볼이 성립되려면 둘 다 약간 어느 정도 out in으로 치겠죠. 그때 거리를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제 공이 오른쪽으로 휩니다. 휘는데 자, 오른쪽으로 약간 많이 휘는 듯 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페이드 샷 보여드리겠습니다. 똑같이 out in 패턴으로 유지할 건데, 자, 제 공이 역시 페이드가 걸려서 타겟에 떨어지게끔 날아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굉장히 큰 차이는 나가는 거리가 다르죠. 제가 두 번째 샷을 더 세게 친 것처럼 느껴지시겠지만 아무래도 조금 이 세게 치긴 했거든요. 근데 이 채가 지나갈 때 세게 칠 수밖에 없었어요. 이제 그 이유는 뭐냐면은 페이드 볼을 치더라도 어느 샷은 거리가 굉장히 안 나가고 그 다음에 어느 샷은 거리가 제 거리가 다 나가는 샷을 칠 수 있습니다. 먼저 거리가 많이 나가는 페이드 샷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약간 out in으로 지나갔지만 제 채는 아웃 어택, 즉 바깥에서도 부드럽게 이렇게 원으로 지나갔거든요. 공이 오른쪽으로 돌아서 페이스를 약간 열어댔지만 제 클럽 헤드는 이 out in으로 가는 과정 안에서 회전을 하고 있었습니다. 오리엔테이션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요. 첫 번째 샷 같은 경우는 in attack, 즉 직선 운동에 의해서 이 클럽 헤드가 돌지 않고 지나간 페이드 샷입니다. 헤드가 돌면서 지나가는 페이드 샷은 거리가 충분히 제 거리를 때리고 그 다음에 더 좋은 백스핀을 기록할 수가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페이드를 치려고 그럴 때 클럽 헤드가 정지된 상태로 지나가게 되면은 예측할 수 없는, 그리고 거리가 굉장히 짧게 나가는 페이드 샷이 구사됩니다. 슬라이스죠, 슬라이스. 그래서 간혹 페이드 샷이 좋다, 그리고 페이드 샷이 나오게끔 연습을 하라, 이렇게 말씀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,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늘 아웃 어택, 즉 원으로 잘 다니면서 페이드 치게끔 하면은 정말 좋거든요. 여러모로 좋고 최고의 구질입니다. 거리가 어느 정도 제 거리를 멀리 칠 수 있으면서 공이 오른쪽으로 돈다는 거는 첫 번째로 우리가 어디 보고 서야 될지가 확실해지거든요. 그러면은 intention level이라고 하는데 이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 레벨의 수치 자체가 굉장히 높은 상태가 됩니다. out in으로 치는 in attack으로 치시는 분들이 특징들이 있었, 있는데 여러분들도 여기에 해당 사항은 없으신지 한번 잘 확인해 보십시오. 첫 번째, 짧은 클럽들은 성능을 다합니다. 즉 피칭이나 구 번 뭐 이런 채들이 굉장히 잘 치시는데 육 번 아이언, 오 번 아이언, 사 번 아이언 같은 거는 손댈 수도 없죠. 이제 그런 채들은 제거리가 나가지가 않습니다. 전형적인 인어택의 경우고, 두 번째, 드라이버 치실 때 티가 극단적으로 낮으십니다. 티를 조금만 올려놓으면은 어, 뽕샷이라는 이제 티만 때리는 샷을 때리기 때문에 아웃인으로 치게 되시는 분들이 티가 죄다 낮아요. 그리고 티 되게 잘 부러지십니다. 여기에 여러분들이 해당 사항이 없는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러면 아웃 어택으로 전환시키기 위한, 즉 인아웃을 치기 위한 투자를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좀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설명드릴 게 flop shot인데요. 어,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flop shot을 잘 쳤습니다. 제가 flop shot 칠 때 저도 원했던 게 있거든요. 이 공이 붕 떴다가 똑 떨어지고, 그 다음에 떨어진 다음에 별로 안 굴렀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짧은 거리를 칠 거고, 골프를 칠 때 우리가 붕 떴다 똑 떨어지고 짧은 거리 칠 거고, 그 다음에 스핀도 많이 걸렸으면 좋겠고, 뭐 그거는 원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형태의 볼을 치려고 우리가 골프 스윙에 접근하지는 않거든요. 이게 특정 클럽, 즉 샌드로만 치는 이제 샷입니다. 인어택을 친다는 것은 이렇게 flop shot을 모든 클럽에서 장착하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. 바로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. 백스윙을 들었다가 다운스윙을 내렸을 때 이렇게 내리면은 잘 내린 것 같죠. 다운스윙을 이렇게 내렸을 때 손이랑 클럽 헤드가 일치하니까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 다운스윙이죠. 하지만은 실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. 우리가 연습 스윙을 이렇게 하더라도 실제로 볼을 칠 때는 몸이 세게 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클럽이 앞으로 가겠죠. 반대로 테이크백도 그렇습니다. 이렇게 똑바로 들려고 그랬을 때 턴이 돼버리면 뒤로 가는 것처럼, 원래대로 말씀드리면 클럽은 약간 앞으로 들고 그럼 턴이 되면 좋은 테이크백이 됐겠죠. 반대로 클럽을 뒤로 내리면은 턴을 했을 때 좋은 슬롯에 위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는 턴을 예측해 줘야 됩니다. 측면의 거울을 보시고 이렇게 똑바로 들었다 똑바로 내리는 사람들이 실제로 공을 쳐보라 그러면은 턴 때문에 이 채들이 난리가 나거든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엎어친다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듣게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하나가, 다운스윙을 나는 잘 내린 것 같은데 턴에 의해서 이 채가 완전히 앞으로 오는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는 기본적으로 몸을 어느 정도 이렇게 꿀렁꿀렁하게 써줄 수 있는 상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백스윙을 들었다가 실제로 이렇게 클럽을 부드럽게 뒤로 내리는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유용하세요. 또 하나가 이 클럽을 앞으로도 내려보고 뒤로도 내려봤을 때 여러분들은 또 무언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화면 보시고 따라해 보셔도 좋습니다. 앞으로 내리면은 클럽 헤드 무게라는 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 근데 탑을 들었다가 살짝만 뒤로 내려보셔도 이 클럽이 우리 손의 힘이 조금 빠지면은 부드럽게 돌 수 있는 헤드 무게가 느껴지게 되는 것이거든요.
그래서 다운스윙 내릴 때 클럽이 이렇게 누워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즘 유행하는 그 로리 맥길로이가 연습해가지고 많이 유행해진 패턴인데, 수직 낙하라는 이런 연습 방법도 이와 같습니다. 실제로 채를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가지고 공을 칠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요. 수직으로 클럽이 내려온다고 쳤을 때 강력한 턴을 하게 되면은 이게 connecting 효과에 의해서 아주 좋은 스윙이 되는 것이죠. 클럽이 없이 하는 드릴로 이번에 부연 설명까지 좀 보태가지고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백스윙을 들었을 때 왼팔이 길어지는 상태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요때 왼팔이 길어지고 오른손은 뒷짐을 진 다음에 부드럽게 오른발과 무릎이랑 엉덩이로 턴을 이렇게 해보시면은 부드럽게 몸이 약간 꿀렁꿀렁한 이 kinetic chain이 굉장히 잘 발생하는 형태의 모션 연습을 할 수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왼팔이 길어지고 오른손은 뒷짐집니다. 그 다음에 하체를 부드럽게 돌려보면은 오른쪽 어깨가 부드럽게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. 아웃 어택, 즉 인아웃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원으로 치는 사람들 특징이 있죠. 공 되게 부드럽게 톡 쳐도 굉장히 멀리 나갑니다. 이런 특징들을 갖고 계시는데 먼저 첫 번째 피드백부터 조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피드백은 체인입니다. 체인은 이제 몸이 돌아가는 순서를 얘기하는데요. 아, 제가 뭐, 보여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스텝 한번 모셔볼까요? 먼저 어, 첫 번째로 셋업 자세를 취해볼 건데 왼팔을 앞으로, 그 다음에 오른팔을 뒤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아주 조금만 시켜 놓겠습니다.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몸이 돌아가는 순서는 엉덩이, 어깨, 팔, 손인데 여기서 가, 간단하게 엉덩이랑 어깨만 좀 구분하시면 됩니다. 엉덩이를 타겟 쪽으로 부드럽게 한번 돌려볼까요? 네, 그렇죠. 그렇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해볼게요. 백스윙을 이렇게 했을 때 하체를 살짝 돌려볼까요? 네, 그러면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. 하체가 먼저 돌아가야 되는 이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안 좋은 이제 뭐 pendulation이라든지 안 좋은 형태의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요로, 요로, 약간 요런 형태의 모션으로 하체 한번 돌려보시겠어요? 네, 오른쪽 어깨가 반응하지 않죠. 이러면은 뭐 하체 열심히 돌려봤자 안 돼요. 힙을 한번 확 돌려볼게요. 세게. 네, 역시 떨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이 공치기 바쁘거든요. 그러면은 좌측으로 돌아서 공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형태의 백스윙을 하시게 된다면은 절대로 아무리 좋은 모션 순서를 갖고 있어도 피해 나가기가 좀 어려우실 겁니다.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몸이 돌아가는 순서가 어느 정도 매칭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안 엎어치는 과정이 성립될 수 있는데, 백스윙이 문제가 된다 그러면은 이거 잘 배워봤자 노력해봤자 안 되거든요. 이제 그런 분들은 보상으로 밖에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문제가 발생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따져보면서 피드백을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 영상 유익하셨나요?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인아웃과 out-in의 차이에 대해서도 물론 배웠지만은 이게 중요한 게 인아웃과 out-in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In attack과 out attack이 중요한 겁니다. 즉 이게 선운동인지 원운동인지가 중요한 거지, 무조건적으로 프로들이 인사이드 아웃 시켜가지고 공을 친다 그래서 제가 아무 이유도 모르고 그런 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평소에 클럽이 없더라도 또 연습장에서 이런 패턴들을 조금 조심하면서 연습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희 채널의 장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알지 못한 이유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. 그래서 이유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꼭 댓글과 이메일 주셔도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